Where are you from? Kenya? 와! Wow. 이번에 어떻게 이렇게 오시게 되었어요 oh. 어디 어디 다니는 어디 가서 통아 통역, 여기 통역있지 이번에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How do you come to Korea today this time? We came to Korea today through missionary Kim. Uh, 아, 김 목사님을 통해서 왔다고. 우리 오늘 예배 드리는 걸 보니까 어떤 느낌을 받으세요? So how do you feel about our worship today? Yeah, we feel so much blessed. 어, 축복받았고요. We, we feel we are like in Kenya. 어, 우리가 케냐인 것 같습니다. Because 와, wow. 왜냐하면 케냐는 이런 전도 집회를 많이 하니까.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음. 아, 그러면 오늘 이제 노래 한번 하실래요? So, are you going to sing today? Yes, yes. we are. Going to sing. Okay. 그럼 한번 해보십시오. So Let's 네. u sing together. 음. 자.

hakuna na hata kwe pukimba hakuna na mungu kama wewe hakuna mungu kama wewe hakuna mungu kama wewe Hakuna <muchas> na hatakuwe <muchas> pu ni metebea kote kote ni metafuta kote kote ni kote kote Hakuna na hatakuwe pu ni metebea ni metebea kote kote ni metafuta kote kote ni mezunguka Ka, ko, ten, ko, ten. Akuna, nahata, ku, Akuna, mungu kaote, kosim, hakuna hata kuepo. Imakuna, hakuna Mungu kama wewe. Hakuna Mungu kama wewe. Hakuna Mungu kama wewe. Hakuna na hatakuwepo, ni metembe kote kote, ni kote kote, ni kote kote, Hakuna na hatakuwepo, ni metembe kote kote, ni kote kote.

Hakuna ana ata kuwekuru Nime, tembea. Nime tembea. Kote kote Nime nafuta Kote kote Nime sunguka Kote kote

Zimawami Lele, yes, Suniwangu, I was wami Lele. I'm in your wami Lele, yes, Suniwangu, I wami Lele, yes, my family Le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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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le,

성현 님 예. 이게 뭔 뜻이요? 어, 예수님 왕국는 예수님은 나의 것 영원토록 나의 것. 그걸 계속 되풀이하는 거야? 그것도. 그럼 또 따르게 하면 또 축복하는 예수님이 나의 것. 나도 나의 것. 그 아프리카 노래는 보면 단조로워. 굉장히 단조롭습니다. 그렇죠? 예. Things i r e getting better. Uh -huh. <웃음> things, <웃음> I getting better <laughs> things i r e getting better. <laughs> things i r e getting better. <laughs> <I> <laughs> You know? mambo s a w a s a 0 a m a 0 0 0 0 a 0 a 0 a 0 0 0 0 a 0 0 0 0 0 0 0 a 0 0 0 a 0 0 0 0 0 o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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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0 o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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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0 0 n 0 0 0 0 0 0 0 0 0 a 0 0 e a 0 0 0 0 0 0 a 0 0 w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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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는 한국은 지금 날씨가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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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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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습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발표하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동호 교수님이 지금 여기 오래니까 안 오시고 메시지만 발표하셨어요. 자, 이동호 교수님. 예. 어디 예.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발표하신 메시지를 한번 잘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국힘 대선 후보 확정에 따른 윤석열 메시지. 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음. 자유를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음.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음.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선택의 갈림길 앞에 서 있습니다. 음. 과연 우리가 자유와 법치의 길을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음. 아니면 무책임한 선동과 무질서에 국가의 명운을 내어줄 것인가라는 이 질문 앞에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아. 이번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경선은 응. 격렬한 논쟁과 진통이 있었지만 응. 여전히 건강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응. 김문수 후보가 최종 후보로 선출된 이 순간, 응. 저는 경쟁을 펼쳤던 모든 후보 분들께도 응. 진심으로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응. 또 한덕수 전 총리께서 응. 출마 선언 당시 밝히셨던 응. 자유 민주주의와 국가의 번영을 위한 사명은 이제. 김문수 후보와 함께 이어가야 할 사명이 되었습니다. 아. 저는 한전 총리께서 음. 그 길에 끝까지 함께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 그리고 다른 후보를 지지하셨던 모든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음. 이제는 마음을 모아 주십시오. 음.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셨던 분들 또한 음. 이, 이 과정을 겸허히 품고 음. 서로의 손을 맞잡아야 합니다. 음. 우리의 싸움은 내부가 아니라 자유를 위협하는 외부의 전체주의적 도전에 맞서는 싸움입니다. 음. 저는 비록 탄핵이라는 거센 정치의 소용돌이 속에 놓였지만 음. 당에 늘 감사했습니다. 음. 단한 번도 당을 원망한 적이 없습니다. 음. 정당은 국민의 뜻을 담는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음. 저는 비록 임기를 다하지 못하고 물러났지만 음. 제 마음은 여전히 국가와 당과 국민에게 있습니다. 음. 저는 끝까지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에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음. 이번 63 대통령 선거는 단순한 정권 교체의 문제가 아닙니다. 음. 자유 대한민국의 체제를 지킬 것인가, 아. 무너뜨릴 것인가? 그 생사의 기로에 선 선거입니다. 음. 저는 국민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음. 이제 우리는 단결해야 합니다. 음. 김문수 후보가 제시하는 원칙을 지키는 정치는 바로 자유민주주의의 본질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음. 이는 지금 거대 야당의 전체주의적 행태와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음. 이 차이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가릅니다. 음. 국민 여러분, 특히 자유를 사랑하는 청년세대 여러분, 음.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십시오. 음. 지난겨울 탄핵 전국에서 서로 손잡고 하나되어 끝내 무너지지 않았던 그 용기, 그 신념을 다시 꺼내 주십시오. 음. 다시 일어나 주십시오. 음. 다시 외쳐 주십시오. 음. 우리의 반대편은 강력합니다. 음. 그러나 우리가 서로 믿고 단결한다면 결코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음. 이번 선거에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해야 하며 응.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응. 자유가 무너진 곳에는 경제도 미래도 없습니다. 응. 체제가 무너지면 모든 것은 모래 위에 성이 됩니다. 우리는 지켜내야 합니다. 응. 2030 청년 세대와 미래 세대들이 살아갈 자랑스러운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저 윤석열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응. 여러분 한분한 한 분도 이 나라의 진정한 주권자로서 함께해 주시리라 굳게 믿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5월 11일 윤석열 드림. 자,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당적 사실은 국민의힘 정당의 제 1호지요. 1호 당원입니다. 현재 예, 예. 1호니까 이런 성명서를 낼수 있는 거죠. 그럼요. 당연히. 그럼요. 야, 근데 내용도 보니까 너무 좋고. 너무 좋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김문수 오늘 보니까 그 한덕수 총리하고 예, 예. 만나 가지고. 예, 예. 선대위원장을 맡아달라고, 맡아달라고 요청했다고 예. 예, 요청을 하니까 한번 생각해 보겠다 그랬어요. 논의해 예, 예, 보겠다고. 그래, 지금 이 대통령의 이 성명서를 보면 이거 다, 다 하나 되라는 얘기 아니에 하나 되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한덕수 보고 선대위원장을 맡으라는 그런 뜻이죠. 그리고 특히 청년세대들에게 음. 지난 겨울에 음. 불의에 항거했던 그 정신으로 음. 음. 다시 한번 이번에 뭉쳐서 싸워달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렇죠. 예예. 그니까 참 윤석열 대통령은 아무리 봐도 너무 이쁘게 보여. <laughs> 그래 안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김문수 후보님이 어, 나한테 단일화하기로 요청 오기 전에는 우리는 우리식으로 가는 겁니다. 왜? 광화문을 소모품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우리가 지금 800만 가까이 이미 벌써 국민 저항권을 받았어요. 그걸 암호를 잘알아어야 됩니다. 김문수, 저 후보님도 잘 알아둬야 돼요. 광화문의 협조 없이는 절대요. 뭐, 저기 저, 이재, 이재명, 후보님도요 절대 당선 못해 가문의 협조 없이는 빨리 이재명 후보님도 나하고 협상하러 오란 말이요 협상하러 오란 말이요 다들 가문 알기를 우습게 하란 말이야 정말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길을 그대로 갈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지원하고 도와주고 했는데 박근혜 탄핵시켜버리고 그 다음에 또 이명박 깜방 보내고 이번에 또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키고 이게 국민의힘 정당이 이 정당이 맞아요. 다시는 안 속아 이제는 우리는 강화문의 독자로 가다가 김문수 후보님이 애원하면 그때 가서 우리는 반응할라 그래요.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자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지금도 우리 속에. 우리의 밖에서 역사하시는 파라크레토스 보혜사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예배 참여하신 모든 성도, 유튜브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자, 성경왕국으로 가겠습니다.